아.
다른 쪽으로 가죠.
그래.
다른 쪽으로 가죠.
어떻게 누구 먼저? 시작하세요.
어, 이렇게 딱 됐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응, 시작.
나 먼저 해야 돼요? 아, 괜히 긴장되는데?
나 <laughs> 표정에서 약간 지금 긴장이, 긴장.
생각보다 무거운데?
어, 근데 소리가 별로 안 크네.
안 맞는데?
아니.
아, 점수가 영이네?
영 점을 이제 잘 잡으면서 해야 되는데.
아, 하나도 안 맞았어.
하나도 안 맞았어. 아니,
너무 못하는데요? 너무 못하는데?
천천히, 천천히 해보세요.
맞아, 지금 긴, 너무 긴장하셨어요, 지금.
하나도 못 맞춘 건데, 지금?
이, 이 분위기 어떡하지?
빵점인데?
아.
수고하셨습니다. Game over.
Game over.
수고하셨습니다. Game over.
Game over.
그냥 먼저 찍고 오시길 바란 거죠. 네. 다은 씨. 네. 그분에 대한 마음이 좀 더, 더 좋아져서. 예. 사실 나 그 뭐 위에 거 <laughs> 그거 신경 쓰고 한 게 아니라서 나는 너가 와주길 바랬어.
약 백오십 미터 앞 우회전.
너가 와주길 바랬어.
약 백오십 미터.
왜?
그냥?
응?
봤어 그냥?
그래?
응. 어, 이렇게 해도 되게 예쁜데?
뷰가?
어, 다.
아.
다.
아.
진짜. 와. 아우.
다.
아.
응.
왜?
응? 응, 응?
어?
아니 아니야. 이거는 지금 말하면 안 돼서. 어.
왜? 왜?
아니 아니 우리 그 공개하는 거.
공개하는 거에 관련된 거야?
어, 어, 생각했었어.
음.
저는 자녀는 없어서요. 예.
아, 그렇구나.
없습니다. 예. 예. 없습니다. 예.
아, 유일하게 남자는 안
네.
어?
계시네요.
다은 씨가 표정이 조금.
그러게.
저는 세 살 아, 아기 키우고 있어요. 세 살 아, 아기 키우고 있어요.
어, 진짜?
네, 세 살 딸 키우고 있고.
되게 많, 오, 오.
어, 자녀 의무 때문에 마음의 변화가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데이트 때문에 마음의 변화가 생겼어요.
어?
어, 아니, 그러니까 제가 원래는 자녀가 있으시면 못 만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근데 만나보려고요.
음.
어떻게 보면은 오늘 하루잖아. 우리 제대로 얘기한 거.
응, 응, 응. 그치.
응.
되게 솔직하다.
그러니까 난 더 알아가고 싶지.
음.
하, 얘기도 너무 잘한다.
안 변했어, 나는.
이름, 이름 어제 일부러 얘기 안 한 건가?
나?
어, 애기 이름?
아, 애기 이름?
와, 저거 먼저 물어봐 주는 거 너무 좋죠.
나중에 얘기해줘.
어? 리은.
리?
리은.
리은?
응. 리틀 다은.
리틀 다은 리은.
아, 이, 이, 외우긴 쉽다. 리틀 다은.
어. 응.
네. 리은 누구 아이디어야?
그냥 내, 내 아이디어.
너 아이디어?
어, 어.
잘했어. 예쁘다 근데.
그러길 바랬던 거지, 어떻게 보면.
사실은 사진 보면 또 울까봐.
아, 내가?
어.
아.
보여달라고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아, 진짜?
보고 싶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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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마음을 조금씩 열겠다.
걱정스러웠던 게 이제 막 뭐 조금 서로에 대해서 알아가려는 시점이잖아요. 근데 그런 시점에 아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게 그게 지금 서로의 관계에 있어서 이게 발전이 되는 건가? 음, 내가 그 반대 입장이라면 좀 힘들었을 것 같거든요. 음.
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와. 비주얼 커플.
아, 좋다.
절대로 누군가를 이제 뭐 이것저것 조건, 조건? 뭐 아무튼 여러 가지 따지지 않고 그냥 만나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 줄 몰랐거든? 그게 바, 바뀌었어. 바뀌어서
고백이다.
그냥 정말 뭐 알아가고 싶고
음.
좀 더 만나보고 싶고.
음, 고마워, 고마워.
와, 멋있다.
다시 낄까?
깍지 낄까?
깍지 낄까? 깍지
깍지 낄까? 꼈어, 꼈어.
아, 너무 떨려.
떨려?
이 주 후?
이 주 후에 만나는구나.
오.
잘 있었어?
응.
이 주 동안 못 본 건가?
솔직하게 <laughs> 말씀드려야 돼요.
아, 봤어, 봤어, 봤어.
중간에 한번 그러니까 회의를 좀 하려고. <laughs>
회의는 무슨 회의를 하죠?
무슨 회의를 하는데.
비즈니스 하나요?
근데 이제 계속 이렇게 통, 통화만 하다 보니까 실제로 이렇게 좀 얼굴을 <laughs> 보고 싶기도 하고 해서.
어, 보고 싶으니까 본 거죠.
보고 싶으니까.
네, 서로 마음이 이렇게 맞아서 네, 만나서. <laughs> 네.
사랑에 빠졌네.
네, 보고 싶어서 죄송합니다.
아마 보고 싶어서 죄송합니다.
김치찌개 해서 계란 후라이 해서 먹어도 괜찮겠지?
응. 그래? 응.
뭘 많이 싸웠어. 아.
음식을 또 잘 알아보네.
좀 안쪽으로 하면 안 돼? <laughs> 아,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아, 나.
아, 이제 너무 알겠어. 아니, 근데 너무, 너무 이가 나간 거 아니야?
오, 이상하게 자른다. 오.
양념이 돼 있는 것 같은데 고춧가루를.
그러니까 양념 원래 돼 있는 거를.
맛있어 보이는데?
먹어볼래?
안 뜨거워?
맛있다 그럴 것 같은데?
응?
괜찮아?
괜찮은데?
진짜?
응.
음, 맛있나 보다.
네.
맛있어. 왜? 의심하지 마. <laughs>
맛이 없어도
끓기 전에도 맛이 있었어.
많이 먹어.
어, 끓기 전에도 맛있었어. 말 하나하나가 저렇게 감동을 주지?
그죠?
맛있어?
맛있어.
진짜?
응. 엄청 진한데?
아, 그래?
응.
날 잡고 한 거야, 날 잡고.
사 년 동안 이렇게 헤매이다가 여기서 만났어. 돌싱글즈에서.
그 약간 나, 나, 나도 솔직히 얘기하면 너무 이런 감정이 나도 오랜만이고 그래서 약간 그만큼 불안하다고 해야 되나?
응. 응. 응.
뭔 말인지 알지? 응.
너무 갑자기 막 설레니까.
약간 음.
나도 같은 마음이야.
그렇죠.
맞아, 좋아하면 좋아하는 마음 커질수록 되게 불안감이.
그러니까 바뀌긴 바뀔 거야. 뭔가 감정이 뭔가 바뀌긴 바뀔 건데 나 이제 그게 더 좋은 쪽으로 바뀌길 바라는 거지.
음. 음.
좀 평생 보고 싶고 편하게 같이 지내고 자연스럽게
음. 그치, 그거.
변해가고 그랬으면 좋겠다.
음.
내가 무슨 말을 계속 하고 있냐?
또 상처받기 싫고.
말하다 보니까
음.
서로 상처 주기도 싫고.
맞아요.
아직 고백은 안 했어.
어, 나도 고백이라고 생각 안 했어.
<laughs> 나 근데 진짜 이사 갈까 봐.
이사 와.
알아본 데 있긴 있어.
어디?
어?
알려줘.
우와. 어?
어디?
아, 다음에 동네.
어? 진짜?
어?
어디?
아, 다음에 동네.
진짜?
어. 아. 몰라. 올인이야.
올인 너무 좋아. 나 진짜 너무 좋아 저런 거.
yeah.
아 진짜 와 대박이다.
귀찮게 안 할게 가까이 가도.
너 왜 이래?
어, 어, 또 울어?
어, 왜 이래?
울지.
너무 감동적이었나?
어, 아, 노, 노, 괜히 노래가 이 노래 때문인가? 어, 어디서 잘 거야 진짜로?
어떡할까?
나 몰라. 오빠 불 이제 불 끄고 자자.
어떻게 자?
진짜?
어, 그리고 저쪽 옆으로 눕는 거지.
그런가 봐.
진짜?
그런 거 같아.
진짜 안 보이겠지?
우리?
응.
몰라.
몰라.
아, 뭐 그런 거 몰라.
알게 뭐야.
와.
알게 뭐야. 알게 뭐야. 알게 뭐야.
남다른 커플의 둘째 날입니다.
아, 둘이 같이.
와, 같이 잤네.
오, 같이 잤어.
와, 같이 잤네.
오, 같이 잤어. 이야, 셋이서.
같이 잤어. 이불 다 뺏겼어. 아, 이불.
뭐 맥스 아니고서는 옆에 누가 같이 잔 거가 몇 년 만인지 모르겠네요. 예. 좋았어요. <laughs> 네.
좋지. 아유.
그냥 되게 결혼 생활 이후에는 그럴 일이 없었으니까, 예. 앞에 이제 그 웨딩 사진 붙어 있고 막 이러니까 그냥 진짜 뭔가 부부 같은, 예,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예, 네.
오. 진짜?
약간 좋았어요. 그냥 딱 그 상황이.
근데 진짜 여기서 같이.
아, 맞아. 침대 진짜 하나던데?
밤을.
네, 침대 하나예요.
그럼 하나를 진짜로 쓰신 거예요? 아니, 근데 진짜.
손, 손만 잡고 잔 거예요? <laughs> 손만 잡고?
돌리고 잤어요.
아, 진짜 침대 같이 쓰세요?
에이, 어떻게 할 거야?
그래서 <laughs> 뭐 같이 자자 이런 게 아니라 뭐 그렇잖아. 누군가는 뭐 바닥에서 좀 자기 아니야?
어...
어떡해요? 어. 어떡해요? 어. 아니 근데 거의 뭐 진짜 이만큼 틈을 두고 거의 막 등을 다 돌리고.
어, 만난 지가 얼마 안 됐으니까. 그만큼 툴 사이즈가 아니야.
되게 이만큼밖에 안 돼. 떨어져도 되게.
거의 막 벽에 그냥 거의 딱 붙어 자고 거의 등을 그렇잖아, 그쵸?
아니 해명을 해야 되는 상황이야? 아 이거 어떻게?
그냥 얘기해.
아니 그거 어떡해.
엄청 부끄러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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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잘못한 건 아닌데.
덥석.
어, 뭐.
아, 잘못한 건가?
뭐야, 왜 이렇게 자연스럽게 손을 잡아?
아니, 잘못한 거 아니지. 잘못한 거 아니지. 아, 그리고 모른 척해. 잡을 수도 있지.
아니, 눈에 보이는데 어떻게 모른 척을 해?
아니, 원래 잡아도 되는 거야.
잡아도 되는 거야.
이상한 게 아니야, 그게.
불법 아니잖아.
커플이 된 거잖아.
빨리 잡으세요. 빨리 잡으세요.
그래, 우리도 잡자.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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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심인데.
아, 당연하죠. 예. 아이고, 아이고.
<laughs> 나 닮아가는 거야.
그러니까 나 막 젓가락 아까 몇 번 떨어뜨렸
너무, 너무 사람이 좋지 않아, 진짜? 어, 혹시 오빠랑 뭐 진짜 나중에 결혼을 하게 된다면 아들을 낳고 싶어. 아들을 낳고 싶어.
나 네 아들을 낳고 싶다.
와.
아들 낳아라. 내 알을 낳아도. 알을 낳아라.
앉아 계세요. 앉아 계세요. 앉아 계세요.
아니, 나 흥분해가지고. 아니, 아들을 낳고 싶다니까.
아, 내 아들 낳아도 오랜만에 보네.
진짜.
십 년 전 유행어를.
와, 대박이다.
아, 아, 실제로 프로포즈 이런 식으로 하시네요.
이야.
네.
아들을 낳고 싶어.
놀리지도 않아.
어.
만약에 결혼한다면.
왜?
어?
왜? 아, 아, 나랑 같은 마음인 건가?
어어어어.
벌써부터 이제 니은이 걱정이 되는구나.
아니, 오빠 보고 난 안 가렸으면 좋겠다.
그러게.
처음에는 나 가릴, 가릴 수 있지.
이해해. 처음에는 그럴 수 있어.
응.
또 내가 또 인상이 강하니까.
여기도 천천히.
그래, 기다려주면 되지. 음.
아쉽지만 내일을 위해서.
그냥 부부 같아.
나, 나 먼저 씻어 그럼. 오빠, 오빠도 여기서 씻을 거야, 안에서?
아니, 나, 나, 그러니까 난 어차피 저쪽에서 씻으면 안 돼. 오빠 먼저 씻어. 또 발라? 씻을 건데? 씻으러 가는데 그걸 또 바른다고?
뭐야? 뭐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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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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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머! 어머! 뭐야? 어? 어? 어머! 어머! 뭐야? 우리 시즌 원, 투 처음 나온 거지?
우리는 봤다. 우리는 봤다. 우리가 제일 먼저 봤어.
와, 우리가 제일 먼저 봤다. 와!
아, 다은 씨 행복해 보여서 너무 좋다.
야, 진짜 저 때 너무 행복하죠.
아, 이 토끼 뭐야, 토끼 뭐야? 아, 이 토끼 뭐야?
어? 알아서 리은이 방으로 가는 건가?
아, 귀여워.
어? 와! 나 안 줘. 나 안 줬어. 주는 척했어. 다 마셨어? 더 줄까? 아니야?
되게 잘 웃어준다.
주세요. 응. 응. 다 마셨대.
음.
더 줘?
또 봐. 자꾸 보는 거야.
주스?
오.
주스?
오. 이야.
어, 드디어 앉는다.
대박이야. 이야.
좀 친해지고 있다.
이야.
마음은 통하는 거야.
응? 여기 어디야? 와. 그거 엄마 거. 응. 와, 제자리.
아빠?
어?
아빠?
대박.
아빠?
아빠? 아빠? 어? 어디가, 어디가?
아빠래.
남기 씨 너무 기분 좋았겠다.
그러니까. 이은이 울까봐.
뭐 있어?
참는다, 엄마 참.
응. 일단 물.
아, 어떡해.
엄마. 이리 와, 알았어, 알았어. 엄마 찾으러 갈까? 엄마 안에 있어? 알았어. 아, 엄마 여기 있네. 엄마 여기 있네. 아이고, 아이고.
응.
화장실 또 못 갔어. 아이고.
아이고, 어, 어, 잠깐만.
<laughs> 그래, 그래. 큰일 나지.
어머. 음, 안아달라고.
아이고, 아이고. 자러 갈까? 어딨어? 엄마 여기 있어? 여기 있지? 엄마 화장실 있네. 엄마 화장실 갔다. <laughs>
근데 둘이 있어도 안 울어요. 엄마 없으면 원래 울었는데.
그러네요.
엄마 화장품. 와, 다 깨졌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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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깨졌다. 엄마가 리은이랑 똑같아요. 맨날 떨어뜨리고 깨트리고. 어떡하지? 엄마 화장품 또 사야겠다.
좋아.
큰일 났다. 리은이 안 우네?
응?
안 우네?
어, 왜, 왜, 왜 이래 이거?
응, 이거 다 쏟았어.
진짜?
어. 하나도 안 남았어.
그때 깨, 깨졌던 거 기억나지?
아.
아, 귀여워.
리은아, 이제 리은 할게. 다 했다.
귀엽다.
다 했다.
이젠 자기 싫다구나.
안 돼, 안 돼. 이제 그만 봐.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싫어, 싫어. 안 돼, 안 돼. 안 돼.
자자, 리은아.
일로 와. 일로 와.
어, 남기한테.
음.
<laughs>
자연스럽게 가도 안 게. 어, 왜 저래. <laughs> 진짜 대박이다, 진짜.
너무 신기한 거지, 저 광경이.
그럼 아, 오라고 하면 안 오는 거 아니겠지? 리은아, 일로 와봐. 이리 와.
오, <laughs> 진짜.
토닥토닥해.
와, 어떻게 된 거지? 내가 안고 다닐게, 이제.
리은아, 리은아, 이리 와.
어, 너무 신기해.
진짜 며칠 사이에, 그죠? 하루, 하루 됐나요? 이틀 됐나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아, 반가워요.
아, 반갑습니다.
아이고, 리은이 신발 안 신었네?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신발.
급하게 나오느라고.
할머니야. 신발.
어? 신발.
신발, 어. 아이고.
자다 일어났구나. 일로 와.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한테 올 거야.
어떻게?
덩그러니 남겼어, 덩그러니.
어떡해.
아유.
네, 처음 뵙겠습니다.
어, 저, 저, 네. 밖에 더우신데 안으로 들어가세요.
아, 그래요? 아우, 집이 너무 이쁘네, 이거.
깔끔한데?
아유.
마당.
마당도 있어서 오늘
네.
아.
리은이랑 여기서 놀고.
어떻게 해.
리은아, 리은아 할머니랑 가자 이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봤으니까 애기 이제 울어가지고.
지금 얼굴이 진짜 얼었어.
오전에는 요거 다 놀았는데.
무릎 빠져.
그래 그래 저렇게 앉을 수밖에 없어.
어.
아.
스캔 스캔.
남, 남기 씨 맞지? 아,
아, 예, 저 윤, 윤남기라고 합니다.
아우, 아우, 인물이 아주 좋네. 인물이 아주 좋네. 다은이는 뭐 어디가 이렇게 좋아요? 어, 어디가 이렇게 좋아요?
다 좋습니다.
다 좋아요? 내일이 뭐 선택?
카시트는 줘.
제가 가져.
아, 일로 줘.
빠빠.
엄마 내일 갈 거야.
어야 가자, 어야 가자.
엄마 내일 갈 거야.
어야 가자. 가자.
엄마 내일 갈게.
어떡해. 어떡하지?
응. 리나 엄마 내일 갈 거야. 내일 갈 거야.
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우, 저기 울면 또 마음이 편치 않을 텐데, 다은 씨가.
엄마 내일 갈게.
자,
어, 가,
안녕하세요.
추억들 많이 만들고.
네.
네.
엄마 내일 갈게, 리나.
어떻게 해. 아니, 계속 보고 있어.
원래 눈물 나. 맞아. 애기가 또 울고 가면, 예.
저거는 진짜 눈물 나. 엄마 아빠 눈물 나지, 애기 눈물 나지.
울어?
눈물 나지.
<laughs> 왜 울어 또? 울지 마.
이거 되게 짠하다.
좋아 보였다고 말하면 이상한데, 그러니까 엄마의 <laughs> 모습이니까, 그러니까 우, 우니까 저도 아, 안 울었으면 좋겠다, 괜찮아 이렇게 해줬는데 그 상황 자체는 아, 다은이가 엄마구나.
음.
그 생각이 들어서 마음속으로는 좀, 아, 이게 뭐라고 해야 되죠?
음.
좋았다고 말하는 건 좀 이상한 것 같고.
음.
엄마로서의 다은 씨의 모습도 사랑, 좋아해 주는 것 같아요.
음. 그쵸, 예.
아, 이렇게 시간이 갔네.
아. 내가 걱정했던 것보다는 잘 지나갔던 것 같아, 그치?
음. 매우 매우.
음. 나는 만족스러운 동거 생활이었어.
와.
계속 할 건데.
계속 할 건데.
돌싱글즈 시즌 투 공식 채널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조댓구알. 조댓구알. 뭘 조댓구알.
아니, 거의 말이 좀 심하지 않소?
좋댓구알.
말이 좀 심하지 않소?
좋아요, 댓글, 아, 구독,
구독,
구독.
알람 설정까지.
알람.
조댓구알.